너무 정직해서 너무 정직해서 얘기하는 건가?
너무 정직해서.
애들한테 솔직하게 말해라. 가봤다 안 가봤다. <laughs> 청소년 보호법은 무너졌냐 이 새끼야? 박범계는 요즘 되게 핫해, 그지? 뭐 장관 지명되기 전에도 좀 핫했어. 근데 장관 지명되고 나니까 더 핫해졌어. 몸값이 좀 이게 몸값이 오른 건지 몸값이 박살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핫해. 박범계가 파도미라는 말을 만들어낸 사람이래. 옛날에 그 채동욱 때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온다. 그래서 파도미라고. 그 파도미 채동욱이 결국 어떻게 됐냐. 그 해당 아동 사건. 자세한 설명은 생략한다. 그런데 박범계는 좀 괴상해. 그러니까 다른 정치인 같은 무슨 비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괴담이 나와. 오죽하면 그래서 이 사람은 파도 파도 괴담이 나오는 사람이다. 뭐 파도괴 이렇게 지금 불리고 있는 그런 사람인데, 오늘 박범계의 이 과거 논란, 과거 행적, 뭐 의혹 이런 거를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 첫째로 이 사람이 검정고시 출신이더라고. 고등학교에서 잘렸어. 뭐 자퇴를 했다고 하는데 본인 말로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 퇴학을 강요받아 자퇴를 했다. 그 퇴학을 강요받았다는 표현은 난 좀 웃긴 것 같아. 근데 왜 퇴학을 강요받았느냐? 폭력 서클에 들어가서 패싸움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나가라 이러니까 자기가 자퇴를 했다는 거지. 자기는 원래는 이 폭력 서클에 가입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폭력 서클의 이름은 갈매기 조나단. 그 왜 갈매기의 꿈에 나오는 그 조나단 있잖아. 뭐 가장 빠른 그 갈매기가 되겠다 뭐 이런 이야기.
조나단 리빙스턴.
거기에 이서 따온 갈매기 조나단이라는 그룹을 만들어서 그 서클에 활동을 했다는 거야. 폭력 서클. 그리고 그 갈매기 조나단에서 패싸움을 했다. 그런데 얘가 어떤 강연에서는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 얘가 대전에 있는 어떤 고등학교에서 강연을 하는데 거기에서는 자기가 갈매기 조나단이라는 폭력 서클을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해. 어디 가서 두드려 맞았다. 자기 그 동급생한테 두드려 맞았다. 2시간 동안. 그래서 열받아서 갈매기 조나단이라는 폭력 서클을 만들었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조인을 한 건지 만든 건지 뭐 여기에서 거짓말을 한 건지 저기에서 거짓말을 한 건지 모르겠어. 어쨌든 팩트는 그 폭력 서클에서 활동을 하다가 패싸움을 해서 학교에서 잘렸다. 자퇴를 했다. 그리고 검정고시를 봐서 학교에 대학에 들어갔다. 이런 괴상한 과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그래서 그런지 폭력에 대해서 좀 너그러워. 1999년에는 이런 일이 있었어. 지가 판사였는데 주폭 있잖아. 술에 만취한 사람이 가정폭력을 저지르다가 경찰서에 끌려와서 경찰을 때렸다는 거야. 그래서 구속영장이 신청이 돼. 그런데 박범계가 그때 판사인데 이 구속영장을 기각한 거야. 사유가 뭐냐? 직무를 유기했다.
누가?
경찰이 폭력이 벌어졌는데 이걸 즉시 제지하지 않고 맞았다. 그러니까 이건 직무유기다.
뭐 이런 괴상하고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가 없는 논리를 내세우는 거야. 판사가. 자기 자서전에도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해. 경찰관이 폭행을 당하는 것은 직무유기다. 공권력이 제대로 행사되어야 한다는 의미로 이 영장을 기각시켰다. 이거는 궤변이야. 자기가 그 공권력을 제대로 행사되지 못하게 막은 거야. 경찰관에다 대고 주먹을 휘둘렀어. 그래서 공권력을 행사하려고 했어. 얘를 구속하고 수사하겠다 했더니 공권력이 제대로 행사되어야 한다고 영장을 기각해버렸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 눈길에 차가 미끄러져서 스노우 체인을 채우겠다고 했더니 그것은 운전자로서의 직무유기다. 눈길에서 올바로 운전을 하라는 의미에서 스노우 체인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라고. 말이 되냐? 그리고 2016년에는 이 고시생 폭행 사건이 일어나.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몸을 쓰는 거에는 좀 이렇게 자기도 몸을 쓰고 남이 몸을 쓰는 거에도 굉장히 너그럽고 좀 이런 일관된 모습을 가지고 있어. 그때 얘가 사실을 폐지하자고 막 주장을 하니까 고시생들이 모여가지고 그 박범계한테 항의를 하겠다고 모였었대. 2016년에. 그런데 집에 들어가는 길에 이 박범계와 고시생들이 마주친 거야. 그래서 저희 얘기 좀 들어주십시오 하니까 너네 누구야? 배후가 누구야? 이러면서 멱살을 잡고 그 다음에 보좌관 보고 막 사진을 찍으라 그랬다는 거야. 그 당시에 있었던 고시생들의 증언에 의하면 한 고시생은 심지어 무릎을 꿇었대. 좀 도와달라고. 자기들 말을 들어달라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두고, 절박해서 왔다는 사람들을 두고 이 멱살이 잡혔다는 고시생의 증언에 의하면 보자마자 와서 멱살을 잡았다. 그 이야기를 하는 거야. 그리고 또 어떤 고시생, 다른 고시생의 증언으로는 술 냄새가 났다. 술 냄새를 맡았다. 라고 이야기를 한대. 그런데 이 이야기가 불거지니까 박범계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폭행을 당했다. 내가 폭행을 당한 거다. 고시생들이 찾아와서 자기를 폭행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야. 이 고시생들 그때 찾아갔던 분들이 열이 받아서 기자회견을 하고 이 사람을 명예훼손, 허위사실 적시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했어. 지난 12일에. 그리고 폭행 사건이 또 있어. 내가 그랬잖아. 이 사람 몸 쓰는 걸로는 굉장히 일관성이 있다고. 예전에 패스트트랙 때 그 여야 간의 몸싸움이 벌어졌는데 얘가 당직자 하나를 머리를 양팔로 감싼 뒤 끌고 나와서 벽에 밀어붙이고 못 움직이게 했다는 거야. 이 헤드락을 건 거야. 그러니까 상대당 당직자를. 그리고 이거는 고시생 사건처럼 둘러댈 수가 없어. 왜냐? 이건 기자들 사진에도 찍혔고 CCTV에도 다 녹화가 돼 있는 거라서 안 했다고 상대방이 나를 때렸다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이번에는 사실상 이 주먹 쓰는 걸로는 거의 뭐 김두한의 환생이야. 문제는 이 사람의 첫 공판이 언제 열리느냐? 27일에 열려.
이번 달.
이번 달 27일에 열리는데 25일이 박범계의 청문회야. 청문회 아마도 통과를 할 거야. 지금은 아무리 문제가 있는 인간도 그냥 통과를 하고 있어. 그러면 바로 임명 절차가 진행된다고 하면 현직 법무장관이 형사 피의자로서 재판장에 서게 되는 거야.
어떻게 보면은 지가 법무부 장관이 되고 첫 업무일 수도 있겠네.
첫 업무는 아니지.
아, 업무는 아니고.
첫 이제 공식 일정이지. <laughs>
아니 근데 대한민국 법무부는 왜 이래? 조국, 추미애 뿐만 아니라 이용구 차관도 지금 폭행에 휘말려 있잖아. 거기다가 이제 박범계까지?
그러니까 이제는 자칫하면 법무부 장관 차관이 동시에 폭행 사건에 휘말려서 동시에 폭행 사건으로 재판을 받게 되는 법무부 장차관이 둘 다 이런 지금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야. 이제 부동산 얘기를 좀 해보자. 박범계가 대전에 아파트를 사. 아파트를 샀는데 아파트를 사고 그 다음에 공약을 발표해. 대전판 센트럴파크를 만들겠다.
음,
그래서 센트럴파크를 조성하고 그걸 큰 아트브릿지로 연결해서 관광지화하겠다. 멋있게 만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 이게 200억 원이 넘게 들어가는 사업이래. 그런데 박범계가 산 아파트가 박범계의 이 공약, 대전판 센트럴파크 그리고 아트브릿지 그 바로 맞은편에 있어. 그 바로 맞은편에. 그런데 이 괴상한 짓을 지적하니까 뭐라고 하냐면, 아, 이거는 2019년에 산 거다. 2020년에 산 게 아니다. 난 이게 왜 변명이 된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 자기 아파트 건너편에 대전 센트럴파크를 만든다고 한 거야.
음.
근데 아, 이거 2020년에 산 게 아니고 2019년에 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뭐 그때는 계획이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내 집 앞에 길 뚫고 내 집 앞에 공원 만드는 거 다 웃긴 거잖아. 10년 동안 그 집을 가지고 있었어도 웃긴 건 마찬가지라고. 자기가 선거할 때 캐치프레이즈가 이거래. 크게 맡기시면 더 크게 해냅니다. 어찌 보면 크게 맡기시면 더 크게 먹습니다. 뭐 이런 건지도 모르지. 그리고 재산 신고를 누락한 것도 두 건이나 있어. 자기 와이프가 상속을 받았는데 땅을 그거를 신고를 안 하고 있다가 뒤늦게 한 거야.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6,000평짜리 땅, 자기 말로는 뭐 선산이라고 하는데 그 땅은 옛날에는 신고를 했다가 8년 동안이나 이걸 누락을 했었어. 이걸 누락을 해놓고 이제야 올린 거야. 이제야. 논란이 되니까 꽉 민주당다운 이야기를 해. 아, 이건 내가 누락한 게 아니고 보좌진이 누락을 했대.
남타.
보좌진이. 남 탓하고 있어. 자기 아랫사람 탓. 보좌진이 누락했으면 그 보좌진이 감옥 갈 거야? 보좌진이 의원직 박탈될 거야? 아, 여담이지만 의원직이 박탈될 수도 있는 거야. 이 공직자 재산신고 누락은. 근데 문제는 공소시효가 지났어. 공소시효가 6개월밖에 안 돼. 그래서 공소시효 지나가지고 이거는 처벌을 못해. 그런데 박범계는 2014년에 상대당의 재산신고 누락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 아주 엄하게. 고의성이 다분하다. 검찰은 신속하고도 철저하게 수사해야 한다. 재산 누락 축소 신고는 당선 무효형에 해당함을 엄중히 밝힌다. 지는 6개월 지나서 다행이다. 야. 나도 박범계한테 당선 무효형에 해당함을 엄중히 좀 밝히고 싶은데, 대전에 아파트를 사고 2주택자가 됐어. 그러니까 이제 원래 갖고 있던 주택을 파는 거야. 그리고 갖고 있던 상가도 처분을 했어.
팔았다, 처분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웃긴 것이 이 땅이 주택 겸 상가야. 주택 대지도 있고 상가 대지도 있는데 이게 실거래가 기준으로는 시세는 주변 그 부동산 전문가들 말로는 시세는 한 14억 원 정도 된대. 그런데 이걸 7억 원에 팔아. 이 부동산이 원래 자기 부인의 명의였는데 이걸 누구한테 파느냐? 부인의 오빠한테 팔아. 그러니까 가족한테 판 거야.
음.
시세의 절반 가격에.
근데 가족끼리도 부동산 거래할 수 있는 거잖아.
할 수 있지. 그런데 시세와 3억 원 이상 차이가 나거나 5% 이상 차이가 나면 이건 국세청에서는 뭘로 보느냐? 증여로 봐. 그래서 세금 폭탄을 매겨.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잘못된 일이라는 거야. 뭐 당연한 얘기지. 그리고 다른 건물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밀양에 있어. 그런데 이 건물을 자기 지분을 증여를 해. 증여.
음,
그런데 누구한테 증여를 하느냐? 자기 자식한테 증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식한테 증여를 하면 이 재산이 재산 신고할 때 남아있거든.
음,
이걸 누구한테 증여를 하느냐? 자기 조카한테 증여를 해.
음.
자기 건물을 자기 조카한테 증여를 하는 거야. 이런 일은 실제로도 흔하지 않대. 왜냐하면 그 당연한 얘기잖아. 조카한테 자기가 가진 건물을 증여한다는 게. 근데 어쨌든 이렇게 됐어. 그리고 이 증여를 받은 애들은 하나는 1996년생이고 하나는 2002년생이야. 얘들이 지금 무슨 뭐 어린 나이에 상속을 받아서 어쩌고 저쩌고 이거 가지고 맨날 욕을 하잖아. 무슨 부자들은 그러고 있고 무슨 서민들은 뭐 박탈감을 느끼고 지들이 그러고 있는 거야. 지들이 그러고 있다고. 젊은 애들한테 부동산 넘겨주는 거, 증여해주는 거. 법무법인 논란도 있어. 원래 박범계가 법무법인 명경이라는 곳에 지분을 가지고 있었대. 그런데 이 지분을 팔았다가 2017년에 다시 일부를 취득을 하는데 웃긴 것은 다시 취득을 하고 나서 이 법무법인이 공교롭게도 엄청나게 성장을 해. 이 법무법인이 원래 매출이 한 1,000만 원 정도였대. 연 매출이. 그런데 박범계가 지분을 2016년에 다시 취득하고 나서 갑자기 이 로펌이 10억 7,564만 원, 11억 8,950만 원, 13억 2천만 원 이렇게 급 증가를 하다가 급기야 2020년 신고분 2019년에는 매출이 32억 8천만 원이 돼. 6년 만에 328배가 늘었다는 거야. 그리고 지분 투자 자체는 문제가 없다고 국회 감사 담당관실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로펌은 계속 박범계 이름을 변호사로 올려놨었어. 한 군데도 아니고 현판 여러 곳에다가 박범계 이름을 적어놨었다고. 그리고 박범계가 국회의원 당선되니까 지네 홈페이지에다가 축하한다고 올리고 막 이래놨단 말이야. 공동대표로 돼 있는 모 변호사는 박범계 캠프에서 활동하기도 했어. 실제로. 박범계 측은 자꾸 이걸 뭐라 그러냐면 뭐 출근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 국회 그 감사 담당관실도 이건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다. 지분 투자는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런데 로펌 중에는 이런 데가 되게 많아. 어떤 유명한 사람, 전관 출신 이런 사람들을 일부러 일을 실제로 하지 않아도, 현재 일을 하지 않아도 대표 변호사 이런 걸로 이름을 걸어놓는 곳이 되게 많다고. 왜냐? 그거 자체가 어떤 로펌의 파워를 의미하고 그거 자체가 어떤 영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놓는 거거든. 그런데 단지 현직 국회의원이 난 출근을 하지 않았다고 해서 이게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해관계 충돌이 뭔지를 모르는 거지. 이해를 못하는 거지. 대한민국에는 이 이해관계 충돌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정치권에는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 인간이 없어 보여. 외국에서는 뭔가 엮일 건덕지만 있어도 다 빠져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이해관계 충돌이야. 내가 실제로 돈을 받은 게 없거든요. 내가 실제로 이득을 취한 적이 없거든요. 이런 이야기는 이해관계 충돌이라는 이 논란을 빠져나갈 수 있는 이유가 전혀 되지 못한다고. 거기다가 하물며 여기는 자기가 지분 투자를 했잖아. 영업이 잘 되면 자기가 돈을 더 버는 상황이라고. 뭐 계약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렇잖아. 그런데 현직 국회의원이, 판사 출신 현직 국회의원이 이 로펌의 변호사다라고 걸어놓은 것이 어떻게 이해관계 충돌이 아닐 수가 있냐. 당연히 이해관계 충돌이지. 나는 이거 갖고 돈 받은 적이 없거든요. 좋다. 실제로 돈을 받은 적이 없다고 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전형적인 이해관계 충돌인 거야. 이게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라고 이야기한다는 건 이해관계 충돌이 뭔지 이해를 전혀 못한 거지. 어떤 판사가 내가 피고인이랑 아는 사이이기는 하지만 나는 이 판결을 되게 정의롭게 내렸다고 주장하는 거. 어떤 사람이, 어떤 감사가 내가 이 회사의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위치에 있고 내가 이 회사에 실제로 투자를 하기도 했지만 나는 내부 정보를 얻고 투자한 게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이게 이해관계 충돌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전형적인 이해관계 충돌이라고. 근데 한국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다니까? 아, 그 사람 내부 정보 받지를 않았네. 그러면 투자해도 괜찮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안 되는 거야, 원래. 그리고 말을 좀 막 하는 경향이 있어서 막말로 논란이 된 적은 되게 많아. 뭐 아마도 그 예전에 그 서클 활동하던 폭력 서클 활동하던 그런 어떤 가오가 남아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 얼마 전에 우리 얘기했었던 저거도 있잖아. 살려주십시오 해보세요. 의원님 살려주십시오 해보세요. 그냥 살려주십시오 하면 간단할 걸 왜 살려주십시오를 못하냐고 막 이러고 있는 거. 나는 아이고 그 생각하면 진짜 좀 역겨워. 그걸 듣고 있는 대법관은 무슨 심정이었을까? 이 사람을 굴복시키겠다는 거잖아. 살려주십시오 하라.
어.
살려주십시오 하면 문제 해결된다. 대법관이 국회의원 앞에서 살려달라고 빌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냐?
그 입법부가 사법부를 굴복시키는 거랑 다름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 삼권 분립이란 대통령을 중심으로 똘똘 뭉친 것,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리고 박 시장 때 박 시장을 두고 맑은 분이었다. 그 맑은 분이 막 냄새도 맡고 싶어 하고 막 호해주고 막 이랬잖아. 근데 너무나 맑은 분이어서 세상을 하직할 수밖에 없었다.
이게 무슨 논리야? 난 이해가 안 가. 내가 옛날에 굴을 시켜 먹었는데 그 온라인에서 먹고 나니까 아픈 거야. 그래서 전화를 했어. 이 위생 관리가 제대로 된 거냐. 근데 여기서 이러는 거야. 아, 굴이 너무 신선하다 보면 먹고 아픈 경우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듣고 내가 너무 화가 났어. 그 전까지는 그렇게 화가 나 있지는 않았거든. 근데 너무나 화가 나서 막 장문의 글을 남기고 열받아가지고 막 그랬었다고. 그런 논리잖아 지금. 너무 신선하면 아픕니다. 너무 맑으면 죽습니다. 그리고 작년 7월에 그 국힘당의 윤희숙 의원이 그 연설을 해서 좀 이슈가 됐었는데 그때 그러는 거야. 무슨 이상한 억양 쓰지 않고 조리 있게 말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저건 지금 경상도 사투리를 비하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또 아, 그게 아니라 여당에 항의하는 말투 그걸 이상하다고 표현한 거다. 뭔 소린지 모르겠어. 그럼 자기들도 이상한 억양 쓰는 거네. 자기들한테 똑같이 나중에 얘기해주면 되겠네. 정권교체하고 나서 여당에 꽥꽥대면 그 저 이상한 억양 쓰지 마시오. 그 듣기 싫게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네. 좀 이렇게 툭 던져놓고 수습 안 되고 이런 모습이 계속 보이는 거야. 내가 아까 그 고등학교 강연 이야기 했잖아. 근데 거기 가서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 이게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아마 남자 고등학교였던 것 같아. 거기에서 뭐라 그러냐면 니네 밤마다 부르르 떨리지. 그러더니 부르르 떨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소하냐? 매를 해야 되냐? 그러면서 대전에 그런 업소가 있다 없다? 많다. 그러면 가봤다 안 가봤다? 이걸 가봤다 안 가봤다를 고등학생들한테 물어보고 있는 거야. 이게 대체 무슨 생각이냐 이게. 이날 주제가 청렴이었대. 청렴.
정직이랑 청렴이랑 헷갈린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정직해서 너무 정직해서 얘기하는 건가?
그래가지고 너무 정직해서 어.
애들한테 솔직하게 말해라. 가봤다 안 가봤다. <laughs> 청소년 보호법은 무너졌냐? 이 박범계가 예전에 원내 대변인 시절에 이런 말을 했었대. 대통령이 자격 없는 후보의 임명을 강행한다면 이는 국민을 모독하고 대한민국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다. 나는 이 이야기를 그대로 돌려주고 싶어. 문재인한테 박범계 사진을 붙여서 대통령이 자격 없는 후보의 임명을 강행한다면 이는 국민을 모독하는 일이고 대한민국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다.